오늘 아침에 여러분 행복하세요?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성도들의 가정을 둘러보면서 마음이 아팠다고 했습니다. 나름 신앙에 열심을 내는 가정들이었는데 행복해 보이는 가정을 찾기가 어려웠던 거죠. 이렇게 쭉 둘러보고는 이런 마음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슬로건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이 사람을 행복하게. 이것이 저희 교회 슬로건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신앙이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행복을 느끼는 교회, 그것이 이 슬로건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일들이 아직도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 여전히 부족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해결되지 않은 기도 제목이 있어도 또 미래의 불확실함 때문에 여전히 불안하지만 그래도 매일 천국을 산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신앙 때문에 행복한 인생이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살아가는 신앙 때문에 행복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이 행복한 가정을 지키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리는 사회였습니다. 그죠? 싫어지면 이유를 만들어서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한 세대도 가기 전에 아내도 남편을 버리는 시대가 왔죠. 사도 바울에 의해 소개되는. 오늘날도 다르기 때문에 헤어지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아니어도 남녀가 관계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자녀들에게 흔들리지 않은 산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내를 사랑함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한 주간이었습니까? 네, 또 남편을 존경함으로 자신을 존귀케 만든 한 주였습니까? 여자가 대답해야 되네. 행복한 가정에 대한 기대를 결단코 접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신앙 안에서는 언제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비록 그 자리에 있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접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나면은 한번 월터 트로비시, 아주 오래된 책이지만 한번 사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프리카 사람 그리스도인들의 사랑 이야기를 소설로 만든 나는 한 여자를 사랑하였다 하고 나는 너와 결혼하였다. 짧은 작은 한 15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이니까 잡아서 보면 금방 하루 만에 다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아주 깊이 있는 책은 아니지만은 그리스도인의 이 남녀 관계에 있어서 굉장한 감동을 주는 그런 책입니다.
Verse 14, chapter verse 43 and verse
지금 옆에 누가 앉아있죠, 여러분? 가족들이 앉아있습니까?
You instead of loving your
아니면 또 자기 아내가 옆에 앉아있으면 손을 딱 잡고 또 말합니다.
and for those who persecute you, and the sons of your Father in heaven.
한번 말하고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당신이 내 남편이어서 아내여서 고마워.
Jesus is that you and the
아직 하지 마세요. 아니, 또 왜 이렇게 급하게.
not even the
남편이 옆에 앉아있으면 남편 향해서 뭐예요?
you
당신이 내 남편이어서 고마워. 그걸 하는 거예요.
Do not even
또 옆에 자기 자녀가 있으면 야, 내가 내 아들이어서 고마워. 아들은 엄마가 내 엄마라서 고마워. 또 우리 그 성도들끼리 앉아있는 당신이 나와 같은 교회의 성도여서 고마워. 이제 자기 자리에 누가 앉아있는지 파악했습니까? 예, 우리 최민 집사님하고 은정 집사님 멀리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잡고 마음으로 텔레파시로 들릴 수 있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Relationship, especially
뭐 그렇게 고맙겠어요? 그런데 고맙다 생각하면 고마워요.
the first
그리고 뭘 그렇게 고마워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도 안 고마워요. 오늘은 여러분 제목을 통해서 이미 짐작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아버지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싶습니다.
As you can see from the title,
예수님께서 당시에 세상 사람들의 대인관계에 대해서 언급하시죠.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그것은 뭡니까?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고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는 나도 힘으로 갚아주라.
the Father.
이것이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이 대인관계였습니다.
Now, of the relationship,
그래서 황금률이기도 하죠. 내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하는 말을 거꾸로 하면은 남이 나한테 대접해 준 대로도 그렇게 대접해 주라 하는 말로 생각할 수도 있고, 세상에서 살아남는 한 가지 방법이기도 합니다.
to treat others law of life and social.
세상은 어떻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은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한 자에게는 약하게 나오는 법입니다.
Prior to Jesus' commandment,
그죠? 특히 남자들의 세계는 더 그래요.
it was normal to
그러니까 아내들이 남편의 길을 많이 세워줘야 됩니다.
You pay There's no more stand in the
남편이 길을 안 세워주면은 세상에 나가서 팍팍 죽음을 밟히면서 사는 거예요. 자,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However, today's message,
여러분의 직장은 어때요?
Jesus is saying something
제가 여러분 가정과 직장에 다 안 가봤지만 아마 똑같을 것 같습니다.
Jesus met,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것이 문제입니까?
however, although God has given us a new teaching, we have to do better
아니잖아요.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것은 제너럴한 삶의 원리예요. 그죠?
than the previous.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누구로부터 비난받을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We have to do better and also those who persecute us. Because God love us.
그런데 왜 예수님이 이런 인간관계에 대해서 제동을 지금 걸고 있는가?
Everyone, Jesus is saying do that. There's nothing special about it.
이런 이야기죠. 자, 이런 방식이 이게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나도 잘하고, 나에게
There's nothing special about those. The question I want to ask is, how in your life?
원수는 내가 갚아주고, 나에게 나를 핍박하는 사람은 나도 같이 공격하고, 이런 삶의 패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이런 패턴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은 어떤 사회를 만들어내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What Jesus does in your workplace? Are you still in your work? This new teaching Jesus practice. Are you still able to see
자, 오늘날 우리 사회는 주고받는 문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the old teaching
우리가 선물을 줄 때도 누구에게 선물을 주죠?
to hate others, to others?
내 선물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선물을 줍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내가 누구에게 대접할 때 그 사람이 나에게 대접할 수 없는 사람에게 대접하라 그랬어요.
Please don't
자, 내가 우리 철민 집사님에게 밥을 한 끼 샀어. 그럼 철민 집사님 나한테 밥을 두 끼 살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에게 밥을 사지 말라는 거예요.
Jesus was very clear that you have to help those who cannot help you.
그렇잖아요?
Give to those who
다 제가 밥을 한번 사면 두 끼 살 사람들이라서 <laughs> 제가.
If somebody cook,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 give and take 문화가 그렇게 형성이 됩니다.
give back to them.
내가 이 사람에게 선물을 주면 그 사람이 나에게 선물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관계 속에서 이렇게 주고받는 것들이 오고 가는 거죠.
If somebody asks you for 1 dollar, if somebody asks for money,
그죠?
do not ask
이익 관계 속에서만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또 되갚아 주어야 하는 문화를 만들죠.
The teaching of Jesus is love today.
그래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Loving those who cannot benefit you at all.
희생하는 것은 바보스럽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내가 힘이 없으니까 지금 눌려 있는 것이지 힘만 있으면 갚아준다.
Loving those their strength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has no way to give it back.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살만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 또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것이 야, 나 너무 행복하고 신나.
Whether you love them even.
빨리 아침에 일어나서 그곳에 가고 싶어. 이런 생각이 잘 안 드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살맛이 안 난다는 이야기죠.
로마서 14장 17, 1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다고 했습니까?
Romans chapter 14, verse 17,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삶으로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freedom and the righteousness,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생존하는 세상이 존재할 뿐, 세상이 생존하게 할 뿐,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사회는 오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초대교회 성도들, 아직 이 마태복음이
Separating characteristics and values of this world and the values of the
써있을 때는 교회가 있었지만은 예수님이 이 말씀을 산상설교를 할 때는 아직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죠?
The Sermon on the Mount recognized in this verse is that moral values
그러니까 교회가 잉태되고 있는, 초대교회가 잉태되고 있는 그 시기입니다. 교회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을 때 예수님과 함께 같이 했다 하는 이유만으로 위험이 존재하는 그런 때입니다.
and the the world is satisfied by
그죠? 그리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뿔뿔이 흩어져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People in the kingdom always focusing on the world is self-destructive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박해가 기다리고 있고 또 좁은 길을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 좁은 길을 직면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and and temptation and priority is not for
그래서 박해받는 소수의 길을 걸어갈 때 그런 가운데서 인생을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으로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pleasure and self-enjoyment and self-satisfaction in the midst of
그래서 마하트마 간디가 항상 이 산상설교를 계속 수백 번 반복해서 읽고 묵상하면서 그가 택한 저항의 방법은 뭡니까?
rather than is
무폭력 저항이었습니다.
sacrifice in his work. And God trying
자, 그리고 그런데 이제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 그것이 오늘 하나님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는 업무라고 이야기합니다.
and this is the duty and responsibility of
자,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설명을 하죠. 하나님은 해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비추는 것이 아니고 악인과 선인에게 동일하게 비춘다.
therefore God
우리 생각은
everything in this world according to the righteous and wicked.
해가 비칠 때 믿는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으면 그곳에만 비출 텐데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과 함께 섞여 있으니까 하나님 어쩔 수 없이 해를 같이 비춰주시는 것 같잖아요.
God does not show
그죠? 하나님 비를 내려주실 때 믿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와 안 믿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가 따로 돼 있으면은 믿는 사람들의 동네에만 비를 내려줄 텐데 같이 살고 있으니까 똑같이 비를 내려주는 것 같잖아요.
If the rain He's worship, close of the village is not worship.
근데 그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악을 행하는 자나 선을 행하는 자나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어떤 것은 공평하게 공급하시는 분이다.
Believers, righteous, unrighteous, whether wicked,
그죠? 그들이 인생이 살아갈 수 있는 자원을 동일하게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God.
God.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세상에 멸망시켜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실 때에
And it gives Israel opportunity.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없어서 40년 동안 광야를 방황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부족, 일곱 부족들의 죄악이 아구까지 찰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이 멸망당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안 믿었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이 아니고 그들의 죄가 더 이상 땅이 감당할 수 없는 만큼 가득 찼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갖고 하나님이 그때까지 기다려 주셨다는 이야기죠.
Now the biggest misconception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곤경에 빠뜨리고 괴롭히는 그 니느웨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요나라는 사람을 선교사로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the and rescue them
이런 분이 이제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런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And the people of Nineveh were destroyed by the Israelites because they were sinners.
자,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 하나님은 우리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이 온 우주 만물과 모든 인간을 당신이 만드셨습니다.
Scripture is very clear that because sinners
그리고 지금 아직도 믿음의 자리로 나아오지 않았을지는 모르지만은 그들이 회개하고 아버지의 아들, 딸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it no for their It was God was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그 우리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를 힘들게 만드는 그 사람, 그 사람들도 하나님에게는 아직 사랑의 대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for their that because the land
그래서 우리는 이 아버지 마음을 모르는 큰아들 같은 행동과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because of this Israel rather than God.
사실 저는 이 말씀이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아직도 저에게 있어서는 정복하는 복음에 익숙합니다. 복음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약함을 뛰어넘게 만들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뛰어넘게 만들고, 내 앞에 밀려오는 원수들을 맞붙어쳐 싸워 이길 수 있게 만드는 전능한 복음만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The general
여러분 어떠세요?
Learning teaches that power of God
언젠가는 오늘 이 말씀하는 저주는 복음을 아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저를 인도하시리라고 믿지만은 아직은 저에게 있어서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all sin. However, on the other hand,
자, 하나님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을 넘어서는 아들의 삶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was not it is actually Embracing
제가 다 소화가 안 된 말씀 오늘 전하려고 하니까 힘드니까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같이 힘든 가운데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the
자, 황금률을 따라 사는 것이 잘못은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기대를 가지고 있죠. 그것이 뭡니까? 황금률을 넘어서 있는 아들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Came to America is not necessary.
그 자기를 거부하는 자들을 향하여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주는,
All what you failed of is to see, to accept
또 수많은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is not is right.
1950년, 56년입니까? 그때 미국의 엘리트 대학을 졸업한 엘리트 5명이 에콰도르 정글로 비행기를 타고, 정글이니까 걸어서 들어갈 수 없어요. 경비행기를 타고 에콰도르 밀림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와오단이라는 원주민 부족들, 그 지역에 있어서 포악하기로 악명 높은 그 부족들을 만나서 그들의 창에 다 찔려 죽임을 당합니다.
There was a story a college studied at the college,
그래서 그것이 영화가 됐는데, 그것이 창끝이라는 영화 보신 적이 있죠.
the tribe of and they told this tribe was being
그렇게 이제 그 젊은 이 남편이 죽은 그곳을 아내와 아들이 커서 그곳을 가는 거죠.
these
왜?
after going there,
자기 아버지를 죽인 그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처음 엘리트 선교사 5명이 경비행기를 타고 와서 개죽음을 당하는 거 아닙니까? 복음도 제대로 전하지 못한 채 그냥 창에 찔려서 죽임을 당하는 그 일을 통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자기 아버지를 죽인, 자기 남편을 죽인 자기들을 다시 찾아오는 그 아내와 자식들을 통해서 이들이 변화가 되는 거죠.
and now the book of Bible says those who were baptized, knowing that they heard just the first, that that his husband and his father, rather than having this grudge
이들은 자기들의 폭력성을 다 버리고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anger towards this tribe, they actually had no compassion.
얼마 전에 우리 파파 오랑우탄이라는 우리 한국 그 박철현 선교사님, 말레이시아에서 20년 동안 말레이시아 정글에서 선교하셨던 선교사님의 그 사랑 이야기를 영화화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
They had this purpose to kill the children, the husband and the father. And they decided to go to the same tribe who killed their husband and their father.
이제 대장암 말기가 되어서 죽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몸을 이끌고 그 정글로 돌아갔습니다. 이 영화를 촬영하고 돌아갔습니다. 돌아갔는데 그곳에서 있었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바로 오늘 황금률을 넘어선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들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And a lifestyle
하나님은 이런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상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talks about
하나님의 아들로 행동한 자녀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를 닮기를 기대하고 계신다는 이야기죠.
and how to act as a child of God.
그래서 이 짐 엘리엇이 대학생 때 쓴 글을 자기 남편이 죽고 나서 엘리자베트 엘리엇이 자기 남편과 주고받았던 그 편지를 가지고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이 이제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인데, 그 속에 있는 한 글귀, 그가 짐 엘리엇이 대학 다닐 때 썼던 글귀가 그 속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And where's the man? Father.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In order to attain something you have to give up something that is temporary.
그래서 이제 특히 웩 선교사, 웩 선교 훈련할 이 말씀 많이 인용하죠. 그러니까 영원한 것을 얻는다는 건 뭡니까? 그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얻는 거죠.
What does it mean to obtain something that is eternal?
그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할 수 없는 것, 이 땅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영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Is obtaining
내 생명도, 내 돈도, 내 아내도, 내 남편도, 내 자식도, 내 부모도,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내 재주도, 모든 것, 이것은 영원할 수 없는 것, 이 땅에서만 필요한 것이고 사용되는 것입니다.
that you cannot protect
그래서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그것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서만 필요한 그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바보가 아니고 가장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인 것이죠.
emotional happiness, especially
대학생 때 이런 생각을 이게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떤 죽음을 죽을 것인지가 자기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especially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선교 역사상 정말 개죽음 같은 역사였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이 사랑의 선교의 하나, 뭐랄까요, 교본과 같은 그런 예로 이 사람의 선교 일대기가
to as Jesus.
회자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들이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뭐냐? 세리보다 나은 것이 뭐냐? 이방인보다 나은 것이 뭐냐?
So here Jesus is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아들로 살기를 원하고 아들로 사는 것이 주인으로 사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comparing of God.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땅이고 우리는 우리 아버지의 것을 관리할 임무를 가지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자녀들입니다.
What differentiates the rest of you love the forgive and back
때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로 이 자리에 서 있기도 하고 때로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세상에서 살아가기도 하는 것이죠.
what makes you better? How would you the people of this world?
하나님 아버지의 관심은 항상 아들에 있습니다.
Come from selfish people who do not know people who do not
우리가 아들로 살기로 결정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로 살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how are you but Jesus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들의 삶이 나타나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습니다.
Jesus glory and his honor to come into this world. The glory
사람이 왕인 나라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인데 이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살면 그 장소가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so that he is the life of
아들은 아버지를 닮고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를 딛고 넘어서는 것입니다.
looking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중에 너희가 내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내가 이 땅에서 한 것보다 너희들이 더 큰 일을 행할 것이다.
Jesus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although they were not better than the rest of the people, although they were not
아들이 자기보다 못한 것을 보고 기뻐할 아버지는 없습니다.
although they were not
아들이 자기를 뛰어넘는 것을 보고 질투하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아들이 나를 닮고 나를 딛고 나를 넘어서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 같이, 하늘 아버지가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how God was he how the
구체적으로 그 온전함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부분입니다.
Father when did Jesus not for others, the hope of
앞에서 말했습니다마는 저에게는 위기가 닥쳤을 때 맞서는 용기가 있습니다.
will use that and share that.
힘 있는 자가 눌려올 때 그것을 맞설 수 있는 용기가 있습니다.
How they will no longer
그렇지만 이제 기도하는 것은 양보할 수 있는 용기, 또 져줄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weakness, focus on and have openness.
한 가지 가능성을 보는 것은 사랑하고 세워야 할 자녀라고 생각이 될 때에는 용납하고 이해하고 져줄 수 있는 모습을 제가 봅니다.
That is this
그렇지만 나와 관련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면, 또 힘을 행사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또 나와 대등한 힘을 가진 사람이라고 여기게 되면 져줄 수가 없는 거죠.
but and when Jesus, his disciples, It's like those
언젠가 나를 대적하는 사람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It's about loving your It's about loving the saints.
보일는지 모르겠어요. 기도하는 겁니다. 누가 우리의 이웃이고 누가 우리의 원수입니까?
Who is our neighbor? Who is our enemy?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 가까운 데에서만 생각해 봅시다. 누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누가 여러분을 핍박합니까?
Who gives you difficulties? Who is
누군가가 나를 힘들게 하면 그 당시 그 사람은 나의 원수인 거죠.
making your life miserable?
아내가 아무리 이뻐 보여도 나를 힘들게 할 때 그 아내는 나에게 원수인 것입니다.
Your life miserable. I get it.
남편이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줘도 나를 힘들게 하는 원수인 겁니다.
That is your
그죠? 아빠가, 엄마가, 아들이, 딸이, 목사님이, 또 집사님이, 직장 상사가, 아랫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그때 원수가 됩니다.
Your daughter, your father is making your life miserable. He is your enemy.
이때 일단 한 번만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Because you're full of
이 사람에게 지금 어떤 사랑이 필요할까?
bitterness.
오늘 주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하시니까
At that moment, that person
관점을 다르게 가져보는 거죠.
I remember
쟤가 나에게 왜 저렇게 까칠하게 대하고 나를 왜 힘들게 하고 나를 왜 핍박하고 나를 왜 강팍하게 만들지?
person, whoever made your life miserable, starts persecuting you, or at least
라고 생각하지 말고 쟤한테 무슨 사랑이 필요해서 이렇게 나에게 나오지?
that person the enemy.
그래서 지금 저 사람에게 내가 줄 수 있는, 내가 해줄 수 있는 그 사랑은 무엇일까?
And there is no for you to think, what can I love Because already you're that person, that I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을 빌어주는 그 숙제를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that bad person hurt me, that bad person control.
그렇게 일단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힘을 주시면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고, 힘을 안 주시면 평소대로
To do the deed of that person. How am I supposed to
악은 악으로 갚고 <laughs>
whether he is making or she is making my life miserable?
그렇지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할 때 비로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 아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What can I make my what can I do? However, this kind of mindset, this
또 딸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however, I is
그리고 우리에게 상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얼굴에 웃음을 띠게 만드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you of God.
이제 우리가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 앞에서 아버지의 아들로 딸로 행동하게 주옵소서.
Bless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to.